마스터했다 이제. <laughs> 뭔지 모르겠지만. 아 놀래라 씨발.
얌전히 널 완성시킬 테니.
아 진짜 병신. 난 병신이야. 조심 조심. 굴렁쇠 조심. 들어가. 미안해가 보고 싶다. <laughs> 이 파티 왜 광폭을 보지? 큰일 났네 저거. 뭐 그거까진 모르겠어. 거기까지 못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그건 모르겠네. 야! 아 씨발 속았다. 어 나 죽는다. Thank you. 내가 짭해놓고 탱글이 찐하니까 저거 누르고. <laughs> 저 대가리가 어떻게 됐나? 아무다. 아픈 거. 최대한 쉴드 넣어놨어. 나 건망이 없어서 쉴드만 올렸어. 어 나이스. 포스 위치 좋고. 건망 올려줄게. 들어와.
신문계
어.
황홀한 비명, 비밀이 내가 느껴져.
<laughs>
자, 이것도
저 가시.
가자.
견뎌줘. 작품의 완성을 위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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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아래 갈게.
매니 안전. 매니 그냥 안전이야.
아우 씨.
나이스.
큰일 날 뻔.
쥐새끼처럼 도망치는 그 모습.
위에 위에.
일단 무서우니까. <laughs> 죽는 거보다 100배 나아.
<laughs> 안전해요.
아, 죽는 거보다 100배 나아. 어?
어 뭐야?
여기 여기 안전이 아니구나. 아예. 두 개인가 세 개 그냥 후둑 쳐먹었는데? 위에? 아, 씨발 저런 데서 데카 빼먹으면 안 되는데.
슬슬 장
카운터.
카운터.
없네.
나이스. 나중에
살짝만 쪽.
뒤로 뒤로 보스 뒤로. 나중에 암수를 잠깐만.
예.
제가 해놨어. 제가 해놨어.
이쪽 라인은 안전, 다 안정이야 이쪽에.
예.
<laughs> 몰라.
<laughs>
떨어지고 나서 이거 떨어지고 나서 곧 갈 듯. 간다.
내가 던져 놨어?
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아, 나 이거 뭐야.
아 씨발 이거 왜 안 쳐지냐.
아 이런.
아 씨발 한 명만 더 쳐도 믿는 건데 내가
우와. 아까보다
여기 앉아. 아
보고 갈게요.
걱정 마. 널 당장 죽이진 않을 테니. 눈치가
천천히 나 천천히.
오른쪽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어.
둘.
어. 아, 알았어 하죠.
들어와야 들어오면 안 되나?
들어와, 들어와.
들어가야 들어.
어! 오! 아! 오! 오!
무슨 소리를 내는지 볼까?
<laughs>
어, 보스가 막았어요.
아, 보스에도 막혀? <laughs> 미친놈. 좀 피해 줘야지.
전망했어.
달려요. 강시
아! <laughs>
저가 약
오케이. 궁 암수 남았으면은 털어줘요.
저가.
아, 저 끝, 저 끝. 아이고, 아, 나 걸렸.
어? 무력 천천히 스킬 아끼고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탱글 암수 해줘, 그러면. 저기 지금 60줄에서 진도 멈춰있음.
도망칠 곳은 없어. 널 꿰뚫어 영원히
메이든인가 이거?
네, 메이드.
메이든. 카운터.
카운터 생각하고.
어.
여기
여기
아, 이게
둘이야.
2 개.
안 아닌데? 나 죽겠는데?
나이스.
카운터 쳤어, 카운터 쳤어. 넬라 올렸어. 둥 화이팅! 둥 죽지마! 김창둥.
저
아, 충분해. 딜은 충분해. 안 죽으면 돼. 들어가고.
3 버블 있어요. 앞 조심.
호각 때려 그냥. 개새끼. 이찍. 일찍 내가 맞아줄게. 이러면 백 안전. 이거 내가 헤드 고정시키는 거라서.
여기. 저기 안
여기 안전. 카운터 생각, 카운터 생각.
있어요.
가정에 암수 하나 던져주고.
예, 더 아, 피했어요.
오, 씨. 야.
응. 밖으로 밀리는 거 조심해야 돼 우리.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. 1타 안 맞으면은 씨발 맞았어요. 존나 좁아요. <laughs> 전방 있어.
이때 초각 쓸게요.
아, 나 전방 있어, 전방 있어.
이제 2버블 반. 다 쓸게요.
나 카운터 없어.
36맹.
카운터 없어.
예.
카운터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풀버프 에이. 아니요.
개새끼 죽어라 좀. 안 맞았고. 이 역겨운 새끼야.
포카.
카운터 이번에 카운터 해야 돼.
밑에 여기, 여기. 거기 안 돼요.
밑으로 와야 돼, 밑으로.
위에 안 돼요.
그,
아, 아파.
<laughs> 개새끼야.
나이스. 마녀 컷.
<coughs> 어,
저밥 새끼.
이관문 우리는 원투원클이지.
<laughs>
아 우리 막
와.
근데,
연막. 어.
아, 오른쪽?
네?
왼쪽. 내 정신 온 거 보소.
세죠?
<laughs> 나 아니야.
남, 아가 아니구나. 씨발, 어.
나도 남은 줄.
나 남은 줄 알았어, 씨.
왜 이렇게 싸가지 없지?
어, 싸가지. 3번 있어요? 아이, 턴딜 진짜.
아, 있구나. 이 패턴 오늘 처음 나온다.
어,
이거 인원 많으면 게이지 많이 깎여. 아, 저가 인원 수만큼 게이지 깎인다 하더라고 이거는. 저 패턴은 많이 하면 좋대.
앞뒤.
앞뒤 안전. 아, 가지 그냥.
아이 개.
망했어.
나이스.
오케이. 내가 안 잡혀야 되는데. 내가 안 잡혀야 된다. 내가 안 잡혀야 된다. 내가 할 수 있다.
<laughs> 나도 글로 갔는데.
아, 띠 아니고?
올렸어요?
당연하지.
이게 워로드잖아. 내가 한번 살게.
나이스.
아, 이게 워로드잖아.
그리고 후에
무력을 이렇게 넘겨줘야지 내가.
나 3법을 모았다.
올려줘, 올려줘 내가.
올려놨어.
나이스. 암수 하나만.
던졌어.
아우, 나이스. 이야, 아주 바람직해.
하하하하.
이야, 암수까지 봤어?
그럼.
나 전방 있어.
<laughs> 저기 토끼 날아간다.
왜 안 올라가냐 전방? 아이씨. <laughs> 가정이 너무 좋네.
아이.
오. 내가 대격대 암수 던질게. 칼폭.
아우. 나.
나 카운터. 바로 왔어.
까지.
와, 아까보다 훨씬 널널한데? 저가만 집중, 저가만 집중.
했어. 했어.
했어.
했어, 했어. 나이스.
3버블.
좁해, 좁해.
개 때려! 제발.
존나 패.
아리아까지. 암수 7초.
나이스.
암수 7초. 5초.
이거 120줄 생각해야 되긴 해요.
와, 1.5?
이렇게 빨리, 바로 갔어. 바로 갔어.
오케이.
바로 갔어.
나 3버블 있어.
나이스. 언제 모았어?
숨도 안 쉬고. 12시인 것 같은데?
12시다, 12시, 12시, 12시.
가만히. 일 충분해. 바로 밀 수 있을 듯.
누가 쓰는 중.
나이스.
일 충분하고. 가운데 오면 둥 암수 하나만. 나이스.
저 암수 5개 있어요. 잡기?
오케이.
한 거 같은데?
3버블.
탱글 암수 한 개만.
내가 던져놨어.
아, 어어? 뭐야 이거?
나 카운트 없는데, 씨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나이스!
나이스.
김창구.
믿고 있었다고.
난 안 믿었는데.
저가! 했어.
나이스.
이 새끼 왜 대가리 들어올리냐? 개새끼가.
3버블 있어. 자.
응.
제가 던졌어요.
나이스. 아, 괜찮, 괜찮, 괜찮. 시간 많아. 곧 60줄. 나중에 아덴 한번 잠그고 이제. 어? 아덴 있어?
있어, 있어.
<laughs> 지금 켤까?
이거 하고 3버블.
여기서 그냥 최대한 밀고 가자.
그래.
아직 버프 8초, 7초, 6초, 5초. 계속 끝까지 때리고.
4개 있어가지고.
다 먹었다, 딱. 딱 다 먹었다, 이거.
나이스. 바닥까지 느껴.
개새끼 일로 와. 개새끼 일로 와.
물약 안 먹나? <laughs>
뭐야? 왜 안 가, 개새끼 일로 와.
아싸, 때려. 3버블 모았다.
<laughs>
<laughs> 12시부터
12시부터 오른쪽, 12시부터 오른쪽.
12시. 나이스.
저가.
저가?
아, 나 이종화를 잘 못하겠다.
아우.
개빠른 저가야.
어 위험해 보여. 진짜 2버블.
어.
아우 씨발.
카운터 3
카운터 가능?
있어요.
나이스.
나무만 조심하기. 암시 뿌려놨어요.
네. 지금 들어가 있긴 한.
나이스. 아 죽어라 이 역겨운 새끼야. 그리고 깼어. 깼어.
깼다 깼. 초각. <laughs>
아모르 찍다. 카운터.
나이스. 초각 쓰느라 안 보였어. 방법을 넣을게요.
아 다섯 줄, 다섯 줄. 죽어라.
맞아!
이거 나이스.
나이스!
아유 고생했다, 고생했다.
후.
아유 고생.
글쎄, 우리는 확실히 이간이 쉽긴 해.
<laughs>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진짜.
나이스 나이스. 이거 근데 경매가 있었나? 아 있구나.
오.
우와.
맞다.